트로트, 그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들의 천국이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눈부신 지성의 여왕들이 숨어 있었고 그들이 펼치는 무대는 단순히 가창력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바로 지능과 전략, 그리고 그들의 창의적 사고가 더해진 마치 음악의 게임 체인저들처럼 그들은 트로트계를 지배해왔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똑똑한 8명의 여자 트롯 가수들을 공개합니다. 그들의 IQ와 지능적 능력, 그리고 그들이 음악과 무대에서 펼치는 전략적인 마인드가 여러분을 충격에 빠뜨릴 것입니다. 7위부터 1위까지 그들의 놀라운 능력을 하나하나 공개해드립니다. 과연 누가 1위를 차지했을까요? 이 순위를 보고 나면 당신은 완전히 다른 트로트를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7위 정서주. 트로트계의 복화술 천재. 정서주, 트로트계의 진정한 천재 소녀. 그녀의 이름만 들어도 트로트 음악의 깊은 매력과 더불어 그 뛰어난 지능이 떠오릅니다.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정서주는 미성년자임에도 불구하고 IQ 130을 자랑하는 천재적 두뇌를 가진 트로트계의 복화술사로 불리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복화술을 독학으로 마스터하고 그 능력은 단순한 재능을 넘어서 그녀의 깊은 사고력과 학습 능력을 입증하는 증거입니다. 음악에 대한 남다른 감각과 전략적인 판단력이 더해져 정서주는 트로트계에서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4년 미스트롯 3에서 그녀는 그야말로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단순히 노래 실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그녀는 무대에서 보여준 그 뛰어난 전략적 사고와 감동적인 퍼포먼스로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공연을 넘어 예술 작품처럼 완성도가 높았고 그 모든 퍼포먼스 뒤에는 정서주의 지적 능력과 예리한 판단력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정서주의 지능은 음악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문제 해결 능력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복잡한 상황에서도 그녀는 냉철한 사고로 상황을 분석하고 최적의 해결책을 도출해내며 그 능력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음악계의 진정한 전략가로서의 면모를 드러냅니다. 그녀의 팬들은 그녀의 다재다능함에 대해 끊임없이 찬사를 보내고 있으며 그녀가 만들어갈 미래는 점점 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정서주는 그저 운이 좋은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의 성공은 철저한 학습과 분석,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그녀의 IQ는 단순히 숫자로 설명될 수 없는 그 진가를 발휘하는 순간마다 트로트계의 역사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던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는 정서주.
그녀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 그녀가 펼칠 새로운 무대와 기회들은 더욱 많은 이들에게 충격적이고 감동적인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6위 별사랑. 수학 천재의 숨겨진 음악적 재능. 별사랑, 이 이름만 들어도 모두가 깜짝 놀랄 정도로 충격적이고 독특한 존재감을 발산하는 트로트계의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넘어서 그녀는 트로트계의 수학 천재로 불리며 그 지적 능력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존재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별사랑의 IQ는 무려 141, 이는 일반 인구의 상위 0.1%에 해당하는 경이로운 수준입니다. 그녀의 지능은 단순한 기억력에 그치지 않고 복잡한 수학 문제를 풀거나 창의적인 해결책을 도출하는 능력에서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그녀가 어린 시절부터 보여준 학문적인 재능은 단순히 학습 능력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별사랑은 수학과 과학에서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며 경시대회에서 언제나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그녀의 두뇌 회전 속도는 마치 계산기가 돌아가는 것처럼 빠르고 정확하며 그 어떤 문제도 그녀의 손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녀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완벽한 노래와 독특한 스타일 역시 그녀의 뛰어난 지능과 창의력 덕분입니다. 별사랑의 노래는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로 구성된 음악이 아닙니다. 그녀의 무대는 수학적 분석과 감정의 융합을 통해 탄생한 예술 작품입니다. 그 어떤 곡도 그녀에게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문제 해결과 같은 작업인 것입니다. 각 곡의 감정선과 리듬을 분석하고 이를 자신만의 방식으로 해석해내는 별사랑의 능력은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독보적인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수학적 완성도와 예술적 창의성이 결합되어 매번 새로운 감동을 선사합니다. 별사랑은 또한 트로트 무대에서 그녀의 지적 능력을 십분 발휘하며 언제나 독특하고 창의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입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가 보여주는 자신감과 전략적 사고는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그녀의 팬들은 별사랑의 천재적인 음악적 해석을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별사랑은 그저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트로트계의 혁신가로서 그녀의 지능과 예술적 감각을 더해 무대에서 늘 새로운 혁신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처럼 별사랑은 트로트계에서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특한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IQ 141은 단순한 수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녀의 음악적 창의력, 무대에서의 전략적 사고, 그리고 모든 활동에 반영된 깊은 사고와 계획을 증명하는 상징인 것입니다. 별사랑의 지성과 매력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그녀의 미래는 무궁무진하게 펼쳐질 것입니다. 5위 전유진. 트로트계의 신성, 지성미의 혁명. 전유진, 단순히 트로트계의 신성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4세대 지성미의 혁명적인 인물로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킨 장본인입니다. 그 나이에 그녀의 IQ는 놀랍게도 140에 달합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녀의 지적 능력과 예리한 사고는 단순히 트로트 무대에서의 가창력뿐만 아니라 문제 해결과 감정 분석에 있어서도 놀라운 수준을 자랑합니다. 어린 나이에 140이라는 IQ를 자랑하는 전유진은 그 자체로 트로트계의 혁명적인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전유진이 가진 뛰어난 지능은 단순히 노래의 감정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복잡한 문제를 이해하고 해결하는 능력에서 탁월함을 보여줍니다. 2019년 포항 해변가 요지에서 보여준 집중력과 경이로운 노래 실력은 그 어떤 트로트 가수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습니다. 특히 그 대회에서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곡의 감정을 깊이 이해하고 이를 완벽하게 표현하는 능력을 선보였습니다. 이 능력은 단순한 재능이 아닌 그녀의 뛰어난 지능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녀의 학업 성취입니다. 전유진은 수학과 과학과 같은 논리적 사고가 중요한 과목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며 학문에서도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친구들은 그녀의 뛰어난 문제 해결 능력에 감탄하며 한 번 들은 내용을 완벽하게 기억하고 이해하는 능력을 칭찬합니다. 이런 능력 덕분에 그녀는 학문뿐만 아니라 트로트 무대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전유진의 미래는 정말로 밝고 찬란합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서 지혜와 창의성을 겸비한 예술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트로트계의 새로운 혁신을 이끌어갈 그녀의 앞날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그야말로 전유진은 트로트의 천재 소녀로 그녀의 성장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트로트계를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4위 마이진. 트로트계의 나폴레옹, 전략의 천재. 오늘은 트로트계에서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들이 아닌 진정한 지성미와 전략적 사고를 겸비한 여신들을 소개합니다. 그 중에서도 마이진은 단연 주목할 만한 인물입니다. 단순히 노래 실력이 뛰어난 것만으로 그녀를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녀의 IQ는 무려 130에 달하며 이는 트로트계 상위 2%에 속하는 높은 지능을 자랑합니다. 마이진은 트로트계에서 나폴레옹이라고 불릴 정도로 그 지능과 전략적 사고에서 남다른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의 능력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관객의 심리를 읽고 그들의 감정을 완벽하게 조정하는 수준에 이릅니다. 마이진은 무대 연출과 곡 선택에서 단순한 기술을 넘어 음악의 모든 요소를 철저히 계산하고 전략적으로 활용합니다. 이로 인해 그녀의 무대는 항상 관객을 사로잡고 감동을 선사하는 독특한 경험을 만들어냅니다. 마이진의 친구들은 그녀의 지능을 높이 평가합니다. 복잡한 상황에서도 냉철하게 판단하며 순간의 감정을 논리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은 그녀만의 특별한 강점입니다. 그녀의 이러한 능력은 단지 무대에서만 발휘되지 않습니다.
마이진은 실제 생활에서도 전략적이고 계획적으로 모든 일을 처리하며 그 어떤 도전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음악계에서 마이진은 그야말로 혁신적인 존재로 늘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성과를 이뤄내며 그녀의 활동은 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그녀의 IQ와 지적 능력 덕분에 마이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음악계의 전략가이자 혁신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마이진이 보여줄 무대는 그 어떤 예술가도 따라올 수 없는 창의력과 지성을 기반으로 더욱 빛날 것입니다. 그녀의 경력과 음악적 성취는 이미 전설적인 이야기로 기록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위 김다현. 트로트계 천재소녀, 지성과 감성의 절묘한 조화. 김다현, 그녀의 이름만으로도 트로트계의 새로운 별이 떠오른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그녀는 지성과 감성의 완벽한 조화를 이룬 천재 소녀입니다. 김다현의 IQ는 무려 141에 달하며 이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량을 넘어 학문적 성취와 문제 해결 능력까지 겸비한 인물임을 증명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녀는 뛰어난 학습 능력을 자랑하며 복잡한 판소리 대목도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주위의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김다현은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 이상의 깊이를 전달합니다. 그저 음을 잘 맞추고 가사를 잘 부르는 수준을 넘어서 그녀는 음악적 표현력에서부터 전략적 사고에 이르기까지 전방위적으로 뛰어난 능력을 보여줍니다. 특히 그녀가 학교에서 열린 독사 토론 대회에서 1등을 차지한 일은 단순히 가수로서가 아니라 지성의 상징으로도 각인되었음을 보여줍니다. 학교 내에서 문제 해결의 천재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어려운 상황을 창의적이고 논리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그녀의 능력은 트로트계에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지적 능력은 그녀가 부르는 노래의 깊이를 더하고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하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듣기 좋은 것에 그치지 않고 깊은 감성과 철학적 메시지를 담고 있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특히 그녀의 허스키한 목소리와 감성은 나이를 넘어서 성숙함을 넘보며 이를 통해 김다현은 트로트계의 전설이 될 잠재력을 지닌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IQ가 141이라는 수치는 단순히 숫자에 불과하지 않습니다. 이는 그녀가 갖고 있는 탁월한 학습 능력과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무대에서 보여주는 전략적 사고를 뒷받침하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김다현은 앞으로 더욱 눈부신 성과를 이룰 것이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을 감동시키고 놀라게 할 것입니다. 김다현, 그녀의 놀라운 지능과 음악적 재능을 바탕으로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 그녀의 미래는 확실히 밝고 찬란하며 트로트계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어갈 주인공으로서 그 자리를 확고히 할 것입니다. 2위 홍지윤.
트로트계 창의성 여왕, 예술의 혁명가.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사실을 전해드립니다. 트로트계의 지성미를 겸비한 여신들이 등장한 이 순위, 바로 가장 똑똑한 여자 트롯 가수 8인의 순위 공개입니다. 단순히 노래 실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이들 각각은 IQ와 지적 능력에서 모두 상상을 초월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트로트계의 아이디어 뱅크, 창의성의 여왕 홍지윤. 그녀의 IQ는 무려 140에 달하는 수준으로 단순히 음악적 재능을 넘어서는 지능을 자랑합니다. 홍지윤은 그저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예술의 혁신가이자 음악계의 비범한 창조자로 불리며 그 놀라운 창의력과 아이디어로 트로트계의 신화를 쓰고 있습니다. 중앙대학교 예술대학 전통예술학부를 졸업한 그녀는 학문과 예술을 동시에 아우르며 최고의 성과를 거두었고 전통예술과 현대음악의 융합을 통해 음악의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그녀의 기획력과 예술적인 깊이는 매 공연마다 새로운 충격을 선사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그 창의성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를 넘어서 트로트계의 예술적 깊이를 한층 더 넓히고 있습니다. 홍지윤의 놀라운 지능은 단지 학문적인 성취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일본어 실력도 뛰어나며 인천공항 면세점에서의 아르바이트 경험을 통해 실용적인 능력을 배양해왔습니다. 그 지적 호기심과 학습 능력은 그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홍지윤은 언제나 새로운 지식을 탐구하며 그것을 창의적으로 음악에 접목시켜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독창적인 예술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늘 참신하고 그 안에서 느껴지는 예술적 깊이는 관객들을 압도합니다. 그녀의 IQ와 창의성은 단순한 이론적 능력을 넘어서 실제 무대에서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트로트계 창의성의 여왕 홍지윤의 미래는 더욱 밝고 찬란할 것입니다. 그녀의 예술적 혁신은 이제 시작일 뿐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놀라운 성과를 이룰 것입니다. 홍지윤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그 끝없는 창의력과 뛰어난 지적 능력에서 비롯됩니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예술의 혁신가로서 한 시대를 이끌어갈 존재입니다. 1위 송가인. 트로트계의 전설, 지성미와 매력을 겸비한 완벽한 가수. 트로트계에서 송가인의 존재감은 그야말로 전설적입니다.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으로 사랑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의 음악적 통찰력과 창의성은 모두 그녀의 탁월한 지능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송가인의 IQ는 무려 145로 이는 인구 상위 0.1%에 속하는 경이적인 지능을 자랑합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의 모든 요소를 완벽하게 분석하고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능력을 가진 진정한 천재입니다. 그녀의 지능은 무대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닙니다.
송가인은 광주예술고등학교 국악과와 중앙대학교 예술대학 음악을 졸업한 정통 국악인 출신으로 국악의 발성법을 트로트에 접목시키며 전혀 새로운 스타일의 트로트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독창적인 방식으로 트로트를 재해석한 송가인은 그야말로 트로트계의 혁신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송가인의 놀라운 지적 능력은 그녀의 결정력과 문제 해결 능력에도 나타납니다. 그녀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최적의 결정을 내리며 그 능력은 매니저와 동료들 사이에서도 전설적인 이야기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판단력은 예리하고 그녀는 언제나 최선의 선택을 한다는 평가가 쏟아지며 그녀의 지능을 칭송하는 목소리가 끊이질 않습니다. 그녀의 학창시절부터 지금까지 송가인의 두뇌는 항상 반짝였습니다. 어려운 문제를 마주할 때마다 어떤 어려움도 그녀에게는 도전일 뿐 해결할 수 있는 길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믿음을 주었습니다. 송가인의 가족과 친구들은 그녀의 높은 지능을 인정하며 그저 트로트 가수가 아닌 지적 리더로서의 자질까지 갖추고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그녀의 음악적 성취는 단순히 노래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송가인은 창의적인 해석과 예리한 음악적 감각을 바탕으로 무대에서 매번 새로운 것을 선보이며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선사합니다. 송가인의 지능은 그녀의 예술적 깊이를 더욱 강화하며 그녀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트로트계의 여왕으로 만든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렇듯 송가인의 IQ 145는 그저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녀가 트로트계를 지배할 수 있는 비밀 무기이자 그 독보적인 지성과 매력으로 그녀의 음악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힘입니다. 앞으로 그녀가 펼칠 트로트계에서의 여정은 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충격적인 변화를 일으킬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이상으로 가장 똑똑한 여자 트롯 가수 8인의 순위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들은 전략적 사고와 예리한 판단력, 그리고 뛰어난 지능을 바탕으로 트로트계에서 혁신을 일으킨 예술가들입니다. 각자의 독특한 재능과 창의력으로 그들은 무대에서 빛나며 앞으로도 더욱 큰 성과를 이루어갈 것입니다. 그들의 활동에 대한 기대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은 과연 누구를 1위로 뽑을 건가요?